자, 27번입니다. 이제 우리 교육보험, 어린이보험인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보험은 옛날 우리 기억나시나요? 뭐 이런 거 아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이죠. 옛날에 우리 교보생명 지금 있는데 대한교육보험이라 그래서 그 교육보험을 줄여서 교보생명이라고 한 거죠. 그래서 교육보험은 우리가 어렸을 때 또는 아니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을 때, 그죠? 지금은 뭐 다 의무교육처럼 돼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실은 학교에 수업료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없었죠. 근데 그때는 뭐 우리가 보험 없이는 수업료를 내기가 또 어려운 시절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교육비를 내기 위해서 저축하는 거죠. 일종의 저축을 해서 나중에 교육비를 내는 그런 보험이 교육보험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교육보험은 대표적인 저축성 보험이고요. 자, 이런 저축성 보험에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린이 보험이라고 해서 어떤 사고나, 그죠? 그런 그 어린이가 성장하는 기간 중에 어떤 그런 사고에 대해서, 사망은 아닙니다. 사망은 아니고 사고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보장성 보험이 만들어진 게 어린이 보험이에요. 그러니까 교육보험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어린이 보험이 나왔는데, 어린이 보험에서 자꾸만 교육보험적인 성격을 가미하니까 교육보험은 잘 안 팔리는 거죠. 지금 이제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보내는 건 아니니까 교육보험은 자꾸만 덜 팔리고 어린이 보험이 더 확대되는 그런 추세를 가지고 있다. 그런 정도 이렇게 배경 정도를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교육보험은 대표적인 저축성 보험이고 부모가 살거나 죽거나 다 교육자금을 지급합니다. 죽었다 그래서 이게 계약이 소멸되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 왜? 우리가 계약자가 죽으면 그 계속해서 보험료를 냈는데 누가 보험료를 받는 거예요? 보험금을 받는 겁니까? 누가 보험금을 받아서 공부를 하는 겁니까? 보험금을 받는 사람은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계약이 소멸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교육자금이 지급되거나 양육자금들이 지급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너무 잘 안 팔리니까 해외 유학이나 진학 상담 서비스 등을 합쳐서 약간 어린이 보험 성격 같은 경우도 섞여가지고 이제 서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육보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변액으로도 팔고 일반으로도 다 팝니다. 변액 상품도 팔고 일반 상품, 그러니까 일반 계정에서도 팔고 특별 계정에서도 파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종신보험이 많이 팔리고 또 우리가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의무교육이 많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어린이 보험에서 학자금을 지급하는 상품도 판매가 되면서 우리가 보장성에서 그런 부분도 보장을 해주니까 어린이 보험 판매는 좀 늘어나고 교육보험 판매는 계속해서 감소하는 추세에 있다. 그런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적인 보장성 보험인데 질병, 상해 등을 보장하고 안전사고나 청소년 범죄 노출 위험에 대해서 보상해 주는 겁니다. 우리 사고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보상을 하는데 우리가 중요한 거, 사망을 보장하는 급부는 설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망 보장을 하게 되면 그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는 피보험자인 어린이가 사망할 경우에는 보험 계약이 소멸됩니다.
자, 그래서 교육보험 성격이 가미된 상품도 있고요. 자, 만 15세 미만, 내가 가입을 했는데 만 15세 미만에 만약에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납입보험료 전액과 책임준비금 중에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이 소멸됩니다. 15세라고 하는 거 이상으로 지나가면 상관없는데 미만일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이런 계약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납입보험료 전액과 책임준비금 중에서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최근에는 원래는 30세까지 가입하는데 어린이 보험이니까 어린이가 30세까지인데 만 30세까지인데 최근에는 어른이 보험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린이 보험이 100세까지 보장기간을 연장해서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그게 뭐 상품도 좋다 그래서 일반인들도 많이 가입하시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모집인이 돼보시면 설계사가 되셔서 주변에 그런 청소년이나 어린이가 있는 그런 집에 가셔서 우리 고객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지인들에 가셔가지고 어린이 보험에 대한 상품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반응이 좋을 거예요. 많이 가입하셨겠지만 안 가입하신 분들한테는 꼭 가입을 권유해 보셔도 좋겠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문입니다. 교육보험은 자녀의 교육자금을 종합적으로 보장하는 보장성 보험이 아니라 우리가 저축성 보험이다. 종합적으로 보장하는 건 맞지만 저축성 보험이죠. 보장한다는 게 금액적으로 보장한다는 뜻입니다. 교육보험은 부모 사망 시 사망보험금을 지급 계약이 소멸되는 게 아니라 계약 자체는 계속 유지되고요. 학자금이나 양육자금 같은 것들을 지급하는 게 우리 교육보험이 되겠습니다. 교육보험은 변액보험으로도 팔고 일반 보험으로도 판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변액보험으로 판매할 수 없다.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어린이 보험은 만 15세 미만 사망했을 경우에는 납입한 보험료하고 책임준비금 중에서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부분입니다. 해지환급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낸 보험료나 그 다음에 책임준비금 비교를 해가지고 더 많은 돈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그랬습니다. 15세 미만 사망 시에만 그렇다 그런 부분 같이 말씀드렸고요. 어린이 보험은 사망을 보장하는 급부 설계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고나 이런 거에 사고에 그러니까 사고나 어떤 질병이나 상해에 우리가 보상을 해주는 보장성 보험이지 사망 보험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린이 보험은 사망을 보장하지 않는다. 그리고 100세까지 보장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교육보험은 저축성 보험이고요. 어린이 보험은 보장성 보험이다. 그리고 어린이 보험이 판매가 좀 늘어나면서 교육보험의 판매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고 어린이 보험은 사망 보장을 급부로 담보하지 않는다. 사망보장을 설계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KeyPoint 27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